안녕하세요. 뭐든지 리뷰하는 리뷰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호주 여행 그리고 이제 중국 레이오버 했던 것에 대해서 조금 리뷰를 간략하게 하려고 해요. 일단 먼저 호주에서 사온 기념품들. 저는 보통 여행할 때 겨울에 가면은 뭐 캐리어 들고 다니지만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무조건 백팩만 들고 가거든요. 그래서 뭐 기념품을 많이 사올 수가 없어요, 애초에. 이런 거 마그넷 같은 거 사왔고, 이런 카드, 요거는 이제 퀸 빅토리아 마켓 가면 팝니다, 멜버른에서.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열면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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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 오, 오, 슉, 슉. 여기가 정확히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왕립 뭐였어요. 그 칼튼 가든 있는 쪽에 있는 그 멜버른 뮤지엄 바로 앞에 있는 장소였어요. 요거는 이제 코알라 모양. 슉, 슉. 사실 뭐 엽서, 뭐 우편 이런 거 누가 씁니까 요즘. 그냥 뭐 귀여워서 샀습니다. 엄청 싸요. 그리고 엄청 싸진 않다. 한 개당 한 5, 6천 원 하는 것 같아요. 엽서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 마그넷이 좀 비싸죠. 마그넷 같은 경우에는 한, 아니네, 마그넷도 싸네. 마그넷 한 5,000원 정도 합니다. 이거 6.5불. 이것도 비슷했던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손거울이에요. 이거는 6불밖에 안 하네요. 생각보다 뭐 기념품 이런 거는 지출이 뭐 크지 않았던 것 같네요. 하여튼간 이제 첫 번째로 좀 제가 정리해봤던 부분은 제가 기획했던 콘텐츠에 대한 거예요. 150만 원으로 호주 여행 일주일 끝내보자. 이게 원래 제 첫 번째 콘텐츠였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항공권 문제 생긴 게 한 5일차쯤이었어요. 이제 5일차쯤에 제가 5일차가 되기 전에 계산해봤을 때 이대로 지금처럼 뭐 소비하면은 150만 원 내지는 조금 더 쓰겠다 싶었거든요. 일주일까지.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, 5일차에. 그때 이제 방향성을 완전히 틀어버렸어요. 이제 여기 내가 여행 온 이 장소에 뭐가 있고 어떤 거를 좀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고, 또 여기 또 오실 분들께서 정보를 좀 찾아보실 거 아니에요. 이제 그분들이 어떤 점을 좀 미리 알아가면은 여행할 때 좀 도움이 되실까 하는 점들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리자, 이런 식으로 좀 방향을 좀 틀게 되는데, 그래서 그때부터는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고 그냥 막 썼어요. 돈. 막 쓰진 않았지만 뭐 훨씬 더 그냥 아끼지 않고 좀 소비하게 됐었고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동행분들이랑 자주 만났거든요. 이제 그 중에는 한국인 분들도 계셨고 이제 외국인 친구들도 몇 번 만났는데, 그러다 보니까 뭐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아, 나 뭐 이런 이런 콘텐츠 찍고 있으니까 나는 뭐 밥 안 먹을래, 아니면 뭐 나는 싼 것밖에 시킬 수가 없어, 아, 이 식당 너무 비싸, 이러기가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도치 않게 좀 소비가 좀 생긴 것 같고, 그나마 저는 좀 운이 좋았던 게 동행 분들 중에 이제 저보다 나이가 좀 있으신 형님들이 좀 계셨어요. 그분들께서 이제 식사도 사주시고 술도 사주시고, 또 외국인 친구들한테도 좀 미안하게도 몇 번 얻어먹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운이 좋게 예산 지출이 조금이나마 좀 덜 나갔던 부분이 있었다라는 점이고, 결론적으로는 뭐 일주일 차쯤 됐을 때 계산을 해보면 한 160, 70 나간 것 같아요. 기존에 150으로 일주일 여행 계획을 했었는데 그보다 한 10, 20 더 쓴 거죠. 일단은 계산이 확실할 수가 없는 게, 이게 동행을 구하면서 여행을 하다 보니까 뭐 식당을 가요. 그러면 내가 한 번에 다 결제하고 한국 돈으로 이체받고, 아니면 뭐 호주 달러 현금으로 받고, 그 다음에 뭐 내 월렛에 있는 돈 다 쓰면 다시 충전하고, 이게 복잡해지니까 이게 정확한 계산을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. 그래서 좀 간략하게 계산해 본 결과 그 정도였고, 총 4일이 추가가 됐어요. 여행 일정이 3박 4일이 늘어나서 뭐 숙소 비용, 그 항공권 변경 비용, 그리고 이제 뭐 보조 배터리 사는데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. 그래서 추가적인 4일 동안 한 60, 70돈 더 나간 것 같아요. 제가 아파트도 좀 비싼데 예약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240 정도 쓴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아주 많이 쓴 편은 아니고 한 배낭여행객들이 평균적으로 쓰는 돈 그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. 앞서 보여드린 이 빨간 거, 이거 뭐 칼튼 가든 거기가 아니라 플린더스 역이에요. 제가 멜번에 있으면서 일주일 넘게 플린더스 역 바로 앞에 숙박을 했는데 이걸 까먹다니. 어쨌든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릴 거는 중국 경유에 대한 건데, 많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중국 경유 같은 경우 제가 듣기로는 뭐 한 7, 8시간 정도는 거기 passport control 직원들 재량 하에 좀 입국 거부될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. 이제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좀 나는 상하이 하루라도 좀 묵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최소 10시간 이상짜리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저 같은 경우에 14시간이었는데 또 이제 돌아오는 비행편도 잘 고르셔야 돼요. 아침 비행기, 저는 9시 비행기였는데 이제 난징동로역에서 지하철 첫 차를 타고 갔거든요. 와, 근데 사람 진짜 미어 터집니다. 저 못탈 뻔했어요, 비행기. 귀국 못할 뻔했고 진짜 다음 거 알아봐야 되나 이 생각까지 했었어요. 어쨌든 그래서 조금 돌아오는 편은 여유 있는 편으로 최소 11시 이후 걸로 좀 예매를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얘들이 또 온라인 체크인이 되게 이상해요. 제가 한국에서 출발할 때는 온라인 체크인 해가지고 아예 그냥 다 하고 갔거든요. 근데 이제 호주에서 다시 중국 돌아올 때 온라인 체크인을 했어요. 그래서 발권 받고 출발 탑승동에까지 들어왔어요. 표 보여주고. 근데 막상 보딩 타임 돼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직원들이 갑자기 막 한숨 쉬면서 아, 이거 어떻게 들어왔냐, 이거 안 된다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막 부랴부랴 다시 실물 티켓 뽑아서 받고 간신히 탔습니다, 그때도. 그래서 뭐 이런 이슈가 있다는 점은 좀 알아두시고, 저는 원래는 직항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, 여행 다닐 때. 근데 호주 같은 경우에는 직항이랑 경유편이랑 금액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. 2배 이상 차이 나기도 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래서 상하이 경유하는 편을 사게 된 거고, 일단 처음에는 좀 걱정이 많았어요. 아무래도 중국 국적의 항공사를 이용해 보는 것도 처음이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이제 한국에서 출발할 때 그리고 중국에서 다시 멜번 갈 때 그때 지연 1시간씩 됐거든요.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없었고 기내식이 진짜 괜찮았어요. 좌석도 꽤나 넓은 편이었고, 뭐 기내식 관련한 거는 제 호주 영상 여기 보시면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3시간짜리 경유 했을 때는 이제 푸동공항 환승존에 좀 머물러야 되는데 아이폰 유저들은 와이파이 사용이 불가하다라는 점이 조금 불편한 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경유했던 경험이 꽤 괜찮았어요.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사람들도 굉장히 친절하고 음식도 값싸고 맛있고 가성비 괜찮고 자는 것도 생각보다 호텔이 깔끔하고 제 원래 가지고 있던 선입견들을 약간이나마 좀 타파시켜준 그런 경험이었습니다.
다음으로는 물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. 아시겠지만 호주 물가는 진짜 무지막지하게 비싼 건 맞습니다. 근데 막상 가서 좀 체감해보니까 여기서도 아껴 쓰려면 충분히 아껴 쓸 수 있겠구나 체감이 되더라고요. 뭐 콜스 같은 데 가면 솔직히 빵 같은 거 뭐 머핀 한 6개 들은 팩이 한 5불, 6불? 그거밖에 안 해요. 뭐 한 4,000원이면은 솔직히 한 끼 때울 수 있고, 뭐 아침 식사는 안 하시는 분 많잖아요. 그런 걸로 그냥 간단하게 때우실 수 있고, 그래서 뭐 그 외식도 솔직히 식당 같은데 메뉴 같은 것만 좀 잘 고르면은 한 15,000원 선에서도 충분히 끝낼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상대적으로 비싼 건 맞아요. 한국에서 뭐 일본식 라멘 먹으려면은 한 10,000원 돈 들잖아요. 근데 거기서는 그래도 아니 못해도 17, 18불 하니까 15,000원 돈 나오는 거죠. 뭐 그렇긴 한데 뭐 난 절대 이 돈 주고는 못 먹겠다 싶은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, 사실. 물론 그런 식당도 있겠지만 그거는 뭐 자기가 찾기 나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뭐 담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식적으로 파는 거는 진짜 비싸요. 제일 싼 게 35불? 그랬는데 이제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그 토바코니스트라는 곳이 있어요. 이제 거기 가면은 뭐 20불? 서차지 붙으면 한 21불? 그러니까 뭐 사실 18,000원? 뭐 한두 갑 정도는 사서 필만하지 않나 싶더라고요. 일단 호주 입국할 때 공식적으로 허용되는 게 두 갑까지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입국할 때 보면은 검열이 없습니다. 거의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하여튼 뭐 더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이거는 불법이니까 뭐 걸리면 본인이 책임지셔야죠. 그건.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싸요. 확실히 한국보다 훨씬 싸다고 볼 수 있고, 근데도 이게 상하이가 굉장한 대도시잖아요. 그렇기도 하고 요즘 중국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도 이 정도면은 아직은 충분히 뭐 물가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다음은 호주 여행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. 기본적으로 이제 호주 여행하면은 자연경관, 그에 관련된 관광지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런 곳들을 이제 가는 게 아무래도 근교에 있다 보니까 혼자 여행하면은 뭐 투어 없이 가면은 좀 까다롭다라는 평이 되게 많던데, 제가 가서 경험해 본 바로는 무조건 그렇진 않아요. 일단 그레이트 오션 로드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 없이는 사실 가기 힘든 게 맞고, 거기 같은 경우에는 저도 투어를 이용했기 때문에 거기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곳이고, 뭐 단데농, 블루마운틴, 퍼핑빌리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요즘 인터넷만 봐도 뭐 어디서 어디 가는 법 이런 거 해외여행 가실 때 찾아보시면은 어지간한 장소는 다 나와요. 가뜩이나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인들 많이 여행 가는 나라기 때문에 그런 정보 다 있고, 구글맵이나 또 TVL이라고 어플이 있어요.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기차 탈 일이 있을 때 그 어플만 보면은 뭐 시간, 장소, 뭐 어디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다 나오기 때문에 굳이 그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그런 건 있어요. 이제 블루마운틴을 가도 링컨스락 같은 경우에는 또 택시를 타고 한 번 더 가야 되거든요. 걸어갈 수 있는데 엄청 꼬불꼬불 산길에다가 1시간? 2시간 동안 걸어야 된다고 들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시간도 많이 없었고 바로 택시를 타고 갔는데 사진 찍는 게 좀 문제였어요. 좀 이른 시간에 가서 관광객들이 아예 없었고 부탁드릴 사람이 이제 기사님밖에 없었는데 무조건 동행 구해서 가십시오. 아니면 뭐 셀카 찍거나 그거밖에 답이 없습니다. 다음으로 일단 시티 투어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멜번이든 시드니든 돈 절대 주고 시티 투어 하지 마세요. 그냥 거기는 개별적으로 다녀도 됩니다. 뭐 다른 데랑 마찬가지로 여기도 인터넷에 어지간한 건축물이든 장소에 대한 정보든 다 나와 있고, 일단 트램이 굉장히 발달된 도시라서 그냥 트램 타고 돌아다니시면 어지간한 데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중국 여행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. 아무래도 고작 14시간 체류했지만 조금 그래도 느끼는 바가 많았습니다. 뭐 하루 있었는데 그래도 임팩트적으로는 제일 강렬했다? 아무래도 기존의 선입견이 조금 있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을 이제 만나보고 평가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게 제가 좀 느낀 바고, 굉장히 친절했습니다. 사람들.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죠, 어딘가에. 근데 그거는 뭐 어느 나라를 가든 똑같은 거니까. 근데 여행적으로는 굉장히 불편한 나라가 맞습니다. 기본적으로 구글맵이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여행자 입장에서는 최악이거든요. 사실 로밍을 해서 가면은 구글맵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중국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부랴부랴 가서 유심칩을 현지에서 구매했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유심칩을 사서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경유하는데 뭐 로밍 하나? 잘 모르겠네요. 뭐 하여튼 저같이 좀 그냥 뭐 가서 뭐 유심 사지, 뭐 아니면 그냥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 쓰지 이런 생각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그럴 경우에 이제 고덕지도가 유명하잖아요, 중국에서는. 그래서 고덕지도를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영어 입력이 안 돼요. 영어 입력이 안 되는 건 그냥 영어 입력은 되는데 걔네가 읽지를 못해요, 아예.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데이터가 아예 없는 거죠. 그래서 무조건 한자로 검색을 해야 그 장소가 나옵니다. 그래서 사실상 고덕지도는 무용지물이고, 여기서 좀 팁을 드리자면은 아이폰 기본 어플에 지도 있잖아요. 그거 쓰세요. 그러면은 검색도 가능하고 길찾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. 구글맵만큼 편하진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쓸만합니다. 어지간한 뭐 건축물, 관광지, 뭐 숙소, 식당 이런 거 다 나오니까 그 어플 쓰시면 돼요. 그러니까 중국 여행하는데 이제 한자 자기가 좀 잘 읽는다 그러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렇진 않거든요. 중국인들이 영어를 굉장히 잘 쓰지도 못하시니까 영어로 물어봐도 좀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번역기 좀 필수인 것 같고, 숙소에 관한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저같이 좀 외국인 숙박이 불가능하다고 숙박 거부를 당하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이거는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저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묵었다는 리뷰가 있어서 거기를 한 거예요. 근데도 거부했다는 거는 그 리셉션 직원이 뭐 그냥 지 재량껏 그냥 빠꾸 시킨 거던가 뭐 하여튼 되게 이상한 경험이었는데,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좀 한국인들 묵었다는 리뷰가 많은 그런 숙소를 좀 가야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뭐 여행은 어떤 관광지를 갔고 거기서 내가 뭘 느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누굴 만났느냐가 이 여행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기억될지를 좀 결정해주는 그런 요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일단 저는 요번 여행을 하면서 만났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좋았어요. 물론 좀 짜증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이제 동행했던 사람 중에 멜번에서 굉장히 무례했던 동행도 한 명 있었고, 인종차별? 정확히 인종차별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경험도 한 번 있었어요.
외국인 친구랑 야라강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분명히 제 시야에서는 이거 나랑 절대 부딪힐 만한 각이 나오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랑 대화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빵 어깨빵 빵 갈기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하고 딱 뒤돌아봤는데 진짜 키 한 2m 가까이 되고 등치 요만한 홈리스가 막 일단 확실하지는 않지만 저도 빡 치고 가고 뒤에 있던 약간 싱가폴? 말레이계로 보이는 남성분도 있었는데 그분도 팍 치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거 아시안들 약간 차별하는구나 라고 좀 생각이 든 적이 있었는데, 이런 좀 불쾌한 경험들이 쌓이면은 나중에 지나서 아, 그때 여행 진짜 별로였다 이렇게 좀 안 좋은 감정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이번 여행에서는 그랬던 경우가 뭐 이 정도밖에 없었고 뭐 좋았던 사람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다행이었던 것 같고, 호주 너무 좋았고 다음에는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가보고 싶어요. 시드니 1박 2일밖에 없다 보니까 너무 급박하게 이거 대충 찍고 여기 대충 찍고 찍먹만 했었는데 다음에는 좀 근교 위주로 해서 싹 한번 돌면 좋을 것 같고, 또 뭐 다른 도시들도 많으니까요. 중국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중국 여행? 갈 바에 그 돈으로 그냥 딴 데 가지 이런 마인드가 좀 많았는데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약간 청두 여행도 언젠가 좀 가보고 싶다. 뭐 미식의 도시잖아요. 그래서 사천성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, 전체적으로 이 여행으로 인해서 다음번 여행을 또 계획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